안녕하십니까, 소장님.
안녕하세요, 김 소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엄청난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김포공항 인근에 나왔습니다. 같이 대표님하고 여행을 가야 되는데 일하러 나왔네요. 네, 여기는 공항 대로변에서 우회전하면은 약 도보로도 2, 3분이면은 접근이 가능한 대형 트럭도 올 수 있는 공항동 그리고 송정역 초역세권 통임대 물건입니다. 건물이랑 부속 토지 통임대로 나와 있고요. 너무 커가지고 좀 보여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저희가 일단 간략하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영상으로 봐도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네, 엄청납니다. 걸어 다니면 살 빠져요. <laughs> 일단 들어오시면은 여기 바로 초소, 경비실로 쓸 수 있는 건물이 있고요. 건물이 총 거의 4개 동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건물은 아마 사옥 용도나 메인 오피스로 쓰시면 될 건물입니다. 5층 규모의 건물이고요. 토지부터 전체적인 구조부터 한번 보시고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원래 저희가 오늘 드론을 띄우려고 했는데 이 공항 근처에는 드론 띄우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정말 아쉽습니다.
네, 잘못하면 잡혀가기 때문에. <laughs> 너무 크죠? <laughs> 이게 너무 커서 설명을 드리기가.
와. 소장님, 그럼 여기가 전체 통임대인가요?
네, 전체 통임됩니다. 공급 면적 1700평인데 아마 이 주차장까지 하면은 더 될 거예요. 지금 이 주차장 부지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라인이 그어져 있지만 만약에 실제로 조금 유도리 있게 주차를 한다면은 50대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메인 오피스동 건물이고요. 이 건물이 두 개 동이 있습니다. 원래 이전 임차사가 아마 공항 쪽, 항공 쪽 관련 뭐 정비업체였다던가 그랬을 거예요, 아마. 이 건물이 두 개가 있는데 이 건물 두 동은 보통 공장 느낌이긴 한데 공장이나 창고 느낌입니다. 물류 창고 느낌인데 2층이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피스 건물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저희가 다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네. 네.
와서 보셔야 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직접 실사 투어를 하셔야 됩니다, 이 물건은.
사실 이런 물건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정말 니즈에 맞는 분이시라면 직접 오셔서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입지는 말씀드리면은 5호선 송정역 그리고 9호선 공항시장역 더블 역세권입니다.
네. 결론적으로 김포공항에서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대로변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너무 용이하고요. 이 층마다 보시면은 외부에 남녀 분리형 화장실로 화장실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깔끔하네요, 분리형.
네, 여기 들어가면은 이런 느낌으로
오.
층이 다 거의 동일해요. 거의 3층까지는 거의 동일한 구조고 4층, 5층은 룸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그대로 써도 되지 않을까.
네.
지금 보시면 상태가 계속 이 회사에서도 업체에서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살짝만 손보셔도 충분히 실제로 사용 가능하시다. 그리고 냉난방기도 다 구축이 돼 있고 마곡 산업단지 인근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사옥 느낌으로 쓰시면서 물류로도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입구 한번 보여주시면은 정말 큰 대형 트럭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그 건물이기 때문에 저 바로 보이시죠?
네.
공항대로가.
공항 근처이기 때문에 이런 물류 운반 관련된 수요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마곡 산단 인근이기 때문에 분명히 필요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네. 부동산은 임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정해져 있어요.
네.
아, 그리고 아까 이 오피스 건물은 이쪽 보시면은 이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기 화물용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제 이 두 개 동 연결되어 있는 것만 살짝 보여드리고 실제로 오셔야 됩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오.
아유, 천장고가 정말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 화장실이거든요. 네, 이렇게 안쪽까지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이제 연결되어 있는 통로로 한번 다음 건물로 가보겠습니다. 아우, 이게 오늘 운동 많이 하네요. <laughs>
와. 천국의 계단 아닙니까?
네, 이거 살 빠졌겠어요. <laughs> 이거 지금 운동. 어우, 다리야. 이렇게 건물이 2층 통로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네네.
가면서도 여기 사무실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공간 공간마다 필요하시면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다른 건물로 연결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아.
아까 바로 옆에 있던 옆동으로 연결되는 건데 이 건물도 되게 좋아요.
와.
여기는 이렇게 2층을 통으로 터놨거든요.
네.
그래서 2층 면적도 기둥도 없기 때문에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1층 내려가시면은 또 아까와 비슷한 더 넓은
오. 야. 여기가 하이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공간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입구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이런 입구면은 지게차도 들어올 수 있지 않나요?
네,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충분히 들어올 수 있고, 여기도 보면 1, 2층을 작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수직 반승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슬라이딩 도어의 장점이죠.
네, 화물 엘베까지는 아니고 수직 반승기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아, 우리 또 전기 기사 출신 소장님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laughs> 제가 어릴 때 공대 출신이라 가지고. 네.
아, 층고도 정말 높네요, 여기.
네, 정말 높습니다. 진짜 너무 넓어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동이 있는데 저기는 좀 창고 느낌으로 쓰실 수도 있을 것 같은, 네, 저거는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네네. 아, 예, 예.
오늘은 공항동 인근에 있는 송정역 바로 앞에 있는 통임대 물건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이 물건은 무조건 실제로 오셔서 보셔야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물건 상세 정보, 임대료 등은 내용란에 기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